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 오늘은 속보로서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처인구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데 오늘 지금 보시는 현수막에 역사적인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착공을 축하합니다라는 현수막이 바로 이장단 협의라든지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 또는 부녀회 등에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착공을 축하한다는 현수막이 원삼면 면사무소와 그 주변에 축구센터라든지 곳곳에 이런 현수막이 경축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착공을 축하합니다라는 현수막이 붙어 있어서 어, 오는 칠월 십사일에 어, 정부 최고위 관계자와 경기도지사, 용인특례시장 그리고 많은 어, 에스케이 관계자들과 함께 어, 개통식, 바로 착공식을 한다고 하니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